현무 투 탄도미사일은 한국 방위의 핵심 무기로 팔백 킬로미터의 사거리와 오 미터 이내의 오차율을 자랑합니다. 고고도 재진입 기술과 관성 항법 시스템을 통해 북한 전역의 핵심 시설을 정밀 타격할 수 있습니다. 단 한 발로 전장의 판세를 바꿀 수 있는 이 무기는 정밀성이라는 현대전의 핵심 요소를 완벽히 구현했습니다. 특히 콘크리트 관통 탄두는 지하시설까지 무력화할 수 있어 적에게 치명적인 위협이 됩니다. 이렇게 현무투가 가진 정밀 타격 능력은 전쟁의 양상을 어떻게 바꿀까요? 러시아의 이스칸데르 미사일은 정밀성 대신 기동성으로 생존을 선택했습니다. 매즈 차량에서 발사되는 이 미사일은 종말 단계에서 삼십 지 이상의 급격한 기동으로 요격 시스템을 회피합니다. 저고도 비행과 지형 추적 능력, 지피에스 교란 기술까지 더해져 현무투와는 대조적인 전술을 보여줍니다. 이동식 발사대와 결합된 이스칸데르는 움직이는 표적으로서의 강점을 극대화했죠. 이런 기동성은 현대 방어 시스템 앞에서 얼마나 효과적일까요? 현대전은 이제 정밀성과 기동성의 융합을 요구합니다. 한국이 개발 중인 차세대 미사일은 현무투의 정확성에 이스칸데르의 기동성을 결합하려 하고 있죠. 에이아이 기반 실시간 경로 수정.